분단을 막기 위해 통일정부를 세우려는 사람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과 북은 자신들만의 정부를 세우게 됩니다. 오늘은 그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남한에서는 유엔의 감시 아래 국회의원을 뽑기 위한 총선거가 실시됩니다. 5월 10일에 이루어져 50총선거라고 하는 이 총선거는 우리 역사 최초의 민주선거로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의 원칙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남한의 단독 정부 수립에 반대하던 김구, 김규식, 좌익 세력과 같은 남북 협상파들은 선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투표율은 90%가 넘는 엄청난 관심 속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총선거로 뽑힌 국회의원들의 국회는 새로운 정부의 헌법을 만드는 제헌 국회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총 300석 중 38도선 이남의 200석, 이북의 100석을 배정했는데 이남 200석 중 198석이 선출되었고 이북 100석은 북한이 선거를 거부하면서 공석이 됩니다. 선출된 198석의 국회의원들은 제헌 국회를 구성하고 1948년 7월 17일에 한국 최초의 헌법인 제헌 헌법을 제정해 선포합니다. 그래서 지금에서도 7월 17일을 제헌절, 즉 헌법을 만든 날로 제정해 기념하고 있죠. 이 제헌헌법의 내용을 보면 대한민국은 3.1운동으로 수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계승한다는 걸 분명히 했습니다. 삼권 분립, 대통령의 권력이 강한 대통령 중심제, 국회의원들이 대통령을 선출하는 간접선거제를 규정하고 있었죠. 제헌헌법에 따라 국회의원들이 국민 대신 대통령을 선출하였고 대통령에는 이승만, 부통령에는 이시영이 선출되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1948년 8월 15일 광복절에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국내외에 선포하였고 유엔은 이를 인정하면서 대한민국 정부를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 정부로 승인하게 됩니다.
북한은 사실 남한보다 더 일찍 정권 수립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물산 장려운동으로 유명한 조만식 등의 평안남도 건국준비위원회, 조선인민공화국의 인민위원회, 김일성을 중심으로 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등이 조직되며 북한 정권을 수립하려 했죠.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는 정권 수립 전에 토지개혁을 실시합니다. 북한 땅의 모든 토지를 무상으로 몰수하고 이렇게 몰수한 토지를 농민들에게 무상으로 분배하는 무상몰수, 무상분배를 실시합니다. 농민들이 받은 땅은 자신들이 주인이라기보다는 나라가 주인이며 농민은 그 땅에서 경작해 먹고 살 수만 있었고 땅을 사고 파는 것은 금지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주요 산업, 자원도 나라의 것으로 만들어 공산주의 작업을 착착 진행해 갔습니다. 1947년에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를 북조선 인민위원회로 개편하며 헌법 초안을 마련했습니다. 1948년에는 인민군까지 창설하면서 단독 정부 수립 준비를 마치죠. 표면적으로는 남북 협상 등을 통해 통일정부 수립을 주장했지만 사실은 자신들의 정부를 수립하려 했던 것이었죠. 1948년 8월 15일에 남한의 단독 정부가 수립된 직후 북한은 그해 9월 9일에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수립을 선포하며 북한 정권이 세워지게 됩니다. 한반도에 두 정부가 들어서며 분단이 시작된 것이죠.